먹고 잘하게 먹어.
응.
괜찮아, 이거 이거 뭐 먹는 거야? 숟가락으로?
꿀물.
꿀물 맛있어?
응.
뜨거워? 호호 불어 먹어.
그래, 달콤하지?
꿀물 말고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이거.
꿀인가?
꿀인 거 아니야, 꿀? 꿀물 뭘로 만드는 줄 알아, 있잖아?
물랑 꿀.
응. 휘휘 저었지.
꿀물.
응, 그래서 꿀물.
꿀은 어디서 나는 거야?
응.
어?
꿀.
꿀, 꿀로.
응. 꿀이 어디서 나지?
옥수수로 만들어.
옥수수?
응.
옥수수 같아?
응. 옥수수를 덜어가지고,
응.
어, 다 따, 끓여가지고, 종이 위, 아니, 세탁기에 우이는 게 아니야.
응. 응.
컵에다가 여기 가지고 여기 돌리면 꿀, 꿀이 돼.
응. 오, 그래?
어.
참신한 생각이네.
맛, 그걸로 냉장에다가 놓, 놓고, 전자레인지, 그, 다 끓인 다음에 내, 내, 이번에는 안에 해가지고 후 그어 먹은 다음에 먹으면 아주 맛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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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맛있어? <laughs>
벌이 뭐 먹지?
꿀.
꿀 먹지. 그 꿀은 어딨어?
꿀.
꿀도 있지?
응.
너 차라리 꽃에 있는 꿀 먹는 건가?
맞아.
맞는 거 같아?
응.
기다려봐. 기다려보세요.
밥 많이 주세요, 유이찬.
이거 저저 저. 파란 색깔 작은 거 나한테 줘봐. 파란색 작은.
음.
응? 한번
이게 무슨 책이야?
이걸로 봐.
무슨 책이야, 이거?
꿀벌.
아, 꿀벌.
꿀벌 뭐라 써있어? 이제 읽어줘.
거기서 꿀 먹고 다니까 꿀벌이야?
음.
봐봐.
음. 으이, 이게 뭔 줄 알아, 있잖아?
야?
이게 꿀벌의 집이래. 이게 구멍 엄청 많지?
응.
이렇게 육각형 모양들의 방이 이렇게 많아. 이거 몇백 개 되는 거 아니야?
응.
그게 다 붙어 있어. 또 그 꿀벌이 아까 어디 있었어? 이렇게 막 꽃밭에서 뭐 하는 거야, 여기? 이거 봐봐. 뭐해, 뭐해?
꿀 먹어.
꿀이랑 꽃가루를 모아.
응.
모아와서 어디로 가냐 이제. 짠! 얘네들 집으로 왔어. 꿀 가지고. 여기다 넣는 거야, 꿀을 이렇게. 입에다 모아왔던 꿀을 여기다 이렇게.
응.
노란색 이게 꿀이야. 여기다 꼭꼭꼭 다 넣어.
응.
여기다 모아.
응.
<laughs>
어, 떠온다.
싸워?
어?
싸워?
싸워?
어.
아, 그래서 벌꿀을 만드는 거래.
응.
그래서 봐봐. 이거 뭐였어, 아까?
물.
아, 걔네 집 아니야?
맞아.
걔네 집 있지?
응.
거기 꿀이 다 모여있을 거 아니야? 이걸 탁탁 털어가지고 빙글빙글 돌리면 꿀이 나오는데 여기로 뚝뚝뚝뚝 떨어지나 봐.
응.
그래서 우리가 이 꿀을 먹고 있는 거야.
오.
짜!
우와. <laughs> 우와.
얘네가 다 모아왔나 봐.
몇 개 세워봐, 아빠.
어?
세워봐.
몇 개 세워봐, 아빠.
몇 개, 몇 개 세볼까? 하나, 둘, 셋. 백만, 천만 개다.
백만 천만.
우와.
아니, 배가 성하기는 백 개, 백 개에 두 개 해야지 배만 천 개예요.
아, 그러네.
이거 백 개야, 두 개야?
이거는 자운영이라고 하고, 아, 자운영이래, 꽃 이름이.
응.
그래서 이거는 뭐야? 아카시아 꽃에서 딴 꿀은 아카시아 꿀이라고 불러.
응.
꿀 종류가 이렇게 많아. 이거 봐. 이건 사과나무에서도 꿀이 나오거든?
응.
이 꿀은 사과나무라고, 사과나무 꿀이래.
이거는?
토끼풀 꿀.
이거는?
칠엽수.
꿀? 이거는? 벌나무,
귤.
귤나무, 귤나무에도 잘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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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나온 꿀을 이제 귤나무 꿀이라고.
이거는? 이거 뭔지 진짜 뭐, 음, 매, 매일,
뭐라, 뭐라 써있지? 뭐라 써있지? 메밀.
메밀.
오, 맞아. 메밀꿀. 메밀이라는 식물에서 나온 거야.
어, 이건, 어, 어, 엉꿈, 머꿈, 멀.
어, 뭐, 뭐, 루, 머루. 머루나무에서 나온 거.
이거는?
그거 뭐라 써있지?
우냉, 치, 아니, 찌, 나무,
지, 맞아.
올.
그럼 뭐야?
우, 우, 엔지 나무.
오렌지 나무? 음.
에서 나오는 꿀,
음.
어, 꿀. 오, 어떻게 되는 거야?
음?
어떻게 되는 거야?
어, 꿀벌 이야기.
음.
음, 꿀벌 이야기. 끝이야? <laughs> 아, 이렇게 생겼네. 자세히 보니까, 아, 이, 이거, 이거 뭔 줄 알아?
뭐야?
더듬이.
응, 너 알아.
이걸로 뭐 하는 줄 알아?
뭐?
냄새 맡는데. 이걸로 꿀 찾는구나, 그러면. 더듬이 이렇게 움직여서 냄새 맡는데. 음.
잠깐만.
어, 그런 식으로.
음, 음. 와, 얘도 똑같다. 얘, 얘도 있네, 더듬이.
이제도.
이거 맞아. 이걸로 냄새 맡는 거래. 네, 더듬이고. 이게 겹눈이래. 이 새까만 거.
응.
겸, 너 겹눈 있니?
나왔다고 있는데?
여기 너도 겹눈이 있구나.
또, 너 배 있어? 나 이게 배래.
나 이거
너도 배가 있구나. 또 다리 좀 보자. 아, 다리 진짜, 다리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진짜 나도 여섯 개인가?
일곱.
그러네.
나, 나 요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
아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아, 요 앞에 있는 거, 이거 두 개가 앞다리고, 이거 중간에 있는 게 가운데 다리?
응. 나도.
너도 해봐. 너도 가- 앞에 있는 거 이거 두 개가 앞다리고, 그래서, 그지?
응. 응.
그래서 벌집 지키고 있는 거야.
감자가 어떻게 됐지? 감자가 캠핑, 감자 캠핑 가자 책에서?
이렇게, 이, 단체 해가지고 이렇게 찍찍찍
음, 벌에 쏘였지? 음.
그래, 벌집 공격했더니 얘네들이 화났지?
어. 어.
응.
음, 그거야.
이, 나 꿀집 만들고 있다, 벌집. 벌집 이렇게 만들면 되겠네.
어, 벌집. 오케이.
벌집.
방 하나 만들었네.
벌집.
아, 벌집 만든 거야?
응.
자,
이거 봐. 이,
여기다가 꿀을 모아주세요. 가지고 온 꿀 넣지.
이.
됐다. 우리 꿀 누가 가져가지 못하게 지키자. 내가 지. 안 돼! 우리 집이야! 말벌 너가 물리쳐! 잉, 칵!
엄마.
지 꿀벌집을 지켰어, 벌집을.
그, 그,
야호!
뭐라고?
그, 근데 종가입이 돌고 들어.
으, 전갈이야?
안 돼, 여긴 우리 집이야. 어떡하지?
핑크색 전갈이야?
어떡하지? 근데, 잉, 가라고 얘기하고 있어.
근데 얘는 독심인데?
잉, 잉.
으!
얘는 날아갈 수 있으니까.
근데 이거, 이거는, 이, 이, 이거, 이것도 날개가 있는 종이 같아.
잉.
갑자기 날라, 날아?
아, 이거, 이거는, 나,
전갈이?
정갈은 날개가 없지.
아니, 아니, 이거는 날개가 있는 종가이야.
그래?
이,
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 도망갔어.
아니, 거기서 얘가 부셔르지, 부셔지게 하지 말라니까.
아니, 그거는 걔가 알아서 날아와야지. 우리가 숨는 건 우리가 작아서 잘 날아올 수 있는 거지. 우리 이 꿀을 희찬이에게 나눠주러 가자. 좋아, 좋아.
얘들아, 뭐해?
너 혹시 꿀물 먹고 싶니?
아, 나 꿈을 여기 이제 나 꿈을.
아, 우리가 꿀을 더 넣어줄게.
우와.
자, 이제 잘 섞어봐.
응?
한번 먹어봐. 우리 꿀 맛이 어떠니?
응.
어때?
음, 맛있다.
어? 어떤 맛이야?
꿀물 맛이.
진짜?
응.
달콤해?
달콤하지 않니?
달콤해.
우리 꿀물 사랑해줘서 고마워.
응, 그렇게.